네, 반갑습니다. 더낙찰TV 류야성입니다. 여러분, 혹시 제 뒤에 있는 사진이 어딘지 아세요? 여기가 어디냐면요, 바로 춘천입니다. 혹시 춘천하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닭갈비, 레고랜드, 그리고 소양강 뭐 이런 것들 생각이 나시죠? 맞아요. 춘천 하면요, 뭐 이런 관광지 느낌, 그리고 뭐 시골 느낌, 이런 느낌들이 들잖아요. 근데 막상 춘천도 가보시면요, 이렇게 굉장히 높은 고층 아파트도 있고요. 그리고 인프라도 수도권 못지않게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막상 이런 지역들에 가면 이런 모습들을 왜 못 보고 오는 걸까요? 왜냐면 이 지역에 가면 우리가 실제로 이 지역 사람들이 생활하고 있는 주거지역이나 아니면 도심을 보고 오는 게 아니라 그 지역에는 관광지만 보고 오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본 건데, 지방에 여러 도시들이 있고 뭐 각 지역들이 있잖아요. 이런 지역들을 제가 돌아가면서 한번 소개해 드리고 그 지역에서 할 만한 소액으로 그리고 단타 투자할 만한 물건을 좀 소개해 드리면 어떨까 싶어요. 이게 처음 시도해 보는 거고요. 혹시라도 호응이 있다라고 하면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각 지역별로 진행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laughs> 네. 그리고 오늘은요, 이 춘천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관심 가는 지역이 있다라고 하시면, 나는 이런 지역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을 좀 달아주셔도 괜찮겠죠. 그래서 오늘 춘천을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춘천은요, 이 강원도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예요. 그리고 강원도에서 행정 역할을 담당을 하고 있어요. 강원도 도청이 이 춘천에 있고요. 그리고 교육청도 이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공공기관이나 부서들이 이 춘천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행정의 도시인 거죠. 그리고 우리 강원도 하면 한 세 가지 정도 큰 도시들이 있죠. 먼저 원주도 있고요. 그리고 강릉도 있고, 그리고 오늘 춘천도 있습니다. 인구가 가장 많은 곳은 이 원주예요. 원주. 근데 원주가 인구가 가장 많은데 집값이 가장 비싼 곳이 어딜까요? 바로 춘천이죠. 춘천이 집값이 가장 비쌉니다. 그리고 우리가 일자리도 좀 보면요, 춘천은 강원도라는 특성 때문에 산단들이 이렇게 잘 발달되지는 못했습니다. 산단이라고 하면 좀 작은 산단들이 한 5개 정도 있고요. 그리고 농공단지가 있는데 농공단지는 한 6군데 있습니다. 이 정도밖에 없고요. 나머지는 뭐 데이터 센터 이런 게 좀 잘 발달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네이버 데이터 센터도 있고요. 삼성 SDS 센터도 이곳 춘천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뭐 발표한 게 소양강 때문에 수열 에너지를 활용한 수열 에너지 클러스터 조성 계획을 좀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춘천을 데이터 센터의 도시로 만들겠다. 그래서 얼마였죠? 3,600억을 들여서 기업들을 유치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되면 7,300개의 굉장히 양질의 일자리가 생긴다라고 해요. 이 일자리가 생기면 어떻게 될까요?
인구가 늘어나겠죠. 현재 춘천 인구가 29만 명, 곧 이제 30만 명 정도 되는데 인구도 늘어날 거고요. 그리고 이런 고소득의 일자리가 생기면 아파트에 큰 영향을 주겠죠. 그래서 춘천은 앞으로 조금 더 좋아질 수 있는 지역이다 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레고랜드가 있긴 한데요. 사실 이거에 대한 기대가 굉장히 좀 많았었던 것 같아요. 이걸로 인해서 고용 창출도 하고 또 관광객도 많이 찾아오겠구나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 성과가 좀 지지부진한 것 같아요. 저도 아직 레고랜드는 못 가봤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 교통도 확인을 해보면요. 자, 서울하고 춘천하고요. 지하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혹시 아셨나요? 경춘선이 있죠. 그래서 서울에서 지하철 타고 춘천에 한 번에 갑니다. 뿐만 아니라 고속화 철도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ITX. 그래서 서울에서 춘천까지 1시간이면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좀 연장이 되죠. 어디까지? 속초까지. 춘천이 그 중간 역할을 감당하고 있어서 앞으로 관광객이나 이런 수요들은 굉장히 좀 많아지겠다라고 보여지고요. 춘천에서 1시간밖에 걸리진 않으니까 서울로 출퇴근도 가능하겠네요. 그렇죠? 그리고 속초에 가면 뭐가 있어요? 만석 닭강정 있죠. 맛있는 닭강정. 네. 춘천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각 물건을 소개해 드리기 전에 각 동네 어떤 지역을 보면 좋을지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춘천은요, 크게 한 5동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5구역. 남춘천역 인근이 온이동, 그리고 여기가 퇴계동, 석사동, 후평동, 그리고 이 위쪽으로 우두동, 이렇게 5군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온이동부터 한번 좀 살펴볼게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아파트가 이 온이동이에요. 온이동은 춘천의 신흥 강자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신축 아파트들이 굉장히 들어왔는데 이 춘천의 대장 아파트도 이 온이동에 있습니다. 이게 한 7억이 넘어갑니다. 그리고 높이가 49층 주상복합으로 되어 있는데 이쪽도 신축, 그리고 여기도 신축, 신축들이 많이 들어서고 있는 곳이에요. 이런 신축 아파트들이 이제 고가잖아요. 그럼 이제 고소득의 일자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오겠죠. 그럼 뭐도 발달될까요? 학원가도 발달이 되겠죠. 그래서 학원가가 발달이 되면 뭐가 좋아요? 이 집값이 떨어지지가 않아요. 오히려 올라가게 되겠죠. 굉장히 좋아질 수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요. 뿐만 아니라 뭐 롯데마트도 보이긴 하는데 이 앞에 상가, 극장도 있죠. 이런 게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어요. 아까 보셨던 인프라가 이곳에 굉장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면 이곳에 뭐가 있냐면요.
이게 바로 퇴계동이고, 퇴계동이랑 석사동을 좀 같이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퇴계동, 석사동 있습니다. 이 퇴계동이랑 석사동은요, 춘천에서 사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1990년도에 조성된 지역인데 구도심이긴 한데 구도심의 장점이 뭐죠? 인프라가 이미 굉장히 잘 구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하고, 그 중에서도 이 퇴계지구 현진 에버빌 2차랑 그리고 에버빌 1차를 굉장히 많이 선호해요. 왜냐하면 여기에 항아리 상권이죠. 이 상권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는데 여기에 학원가가 굉장히 많이 몰려 있습니다. 강원도 최고의 학원가가 이곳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곳이 학구열이 굉장히 높아요. 아이들 키우는 가족들은요, 이곳 살기를 굉장히 선호합니다. 여기가 어떠냐면요, 거리뷰 우리 잠깐 보시면 이런 학원가가 오밀조밀하게 굉장히 밀집되어 있어요. 수학, 과학, 병원부터 해서 굉장히 많이 몰려 있죠. 강원도 최고의 학원가가 여기에 몰려 있다. 그리고 여기가 굉장히 오래됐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좀 더 올라가 보시면 이 남춘천역 아래로 이 퇴계동 아파트들이 몰려 있는데, 퇴계 한성, 퇴계 한진부터 쭉 이렇게 이게 1990년대에 지어진 아파트들이에요. 그래서 좀 오래되긴 했는데 그만큼 가격이 어때요? 좀 저렴하겠죠. 그래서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선호하는 아파트 단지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도 퇴계동이 오래되긴 했지만 그중에 신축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편한 세상 춘천, 얘도 한 5억 정도 합니다. 지은 지 한 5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구도심의 신축 아파트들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합니다. 외곽에 있는 신축 아파트들은 어때요? 인프라가 갖춰지려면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죠. 하지만 구도심은 이미 인프라가 굉장히 잘 갖춰져 있는데 거기에 있는 신축 아파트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선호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주목해도 괜찮고요. 그리고 석사동은 생활권이 퇴계동이랑 비슷하니까요, 그냥 넘어갈게요. 쭉 올라가 보면 뭐가 있어요? 이쪽이 후평동이에요. 후평동. 후평동은 아까 말씀드렸던 퇴계동이나 석사동 다음으로 춘천에 사는 사람들이 두 번째로 선호하는 지역입니다. 근데 여기는요, 조금 더 오래됐어요. 주공 아파트들 보면 1980년대에 지어진 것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의 특징은 뭐냐면요, 바로 옆에 뭐가 있어요? 바로 강원대학교가 있습니다. 강원대학교 옆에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큰 병원 있죠. 이 인근도 상권이 굉장히 좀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이 후평동 보신다라고 하면요, 가장 대장 아파트는 여기 춘천 후평 우미린 뉴시티가 있죠. 이게 신축이에요. 21년도에 지어졌나요? 그래서 이 후평동에서는 대장 아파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더샵, 그 다음에 춘천 일성 트루엘 더 퍼스트 아파트. 이름 굉장히 힘들죠. 이거 혹시 아세요? 요즘 신축 아파트들 이름 굉장히 어렵게 짓는 거. 그 이유 아세요? 시어머니가 잘 못 찾아오게 하려고 이름 굉장히 어렵게 짓는다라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전화해서 집이 어디라고 했지? 네, 어머니 춘천 일성 트루엘 더 퍼스트 아파트예요. 뭐 이렇게 예. <laughs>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더샵 아파트 인근으로도 상권이 잘 발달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인근도 학원가가 일부 좀 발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고요. 그리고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좀 오래된 동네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런 뭐 주공 아파트들이 있어요. 주공 아파트들이 거의 근 35년, 36년 넘어가죠. 그래서 뭐 재건축 한 해만의 얘기들이 있는데 아직 진척되고 있는 건 없는 것 같고요. 조금 더 내려가면 이런 아파트들도, 여기는 이제 석사동이긴 한데 붙어 있죠. 이런 아파트들이 오래돼서 가격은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여기도 소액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곳이다라고 보면 되고, 후평동에서 조금만 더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면 뭐가 있죠? 동 떨어져 있는 곳에 우두동이 있습니다. 우두동. 여기는 이제 춘천 구도심하고 어때요? 굉장히 좀 떨어져 있죠. 물론 춘천이 엄청 큰 도시는 아니기 때문에 차로 15분, 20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갈 수 있긴 하지만 좀 떨어져 있다. 그래서 인프라가 많지는 않다. 하지만 최근에 여기에 뭐가 들어섰죠? 신축 아파트들이 들어서면서 인프라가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셔도 되는데, 다만 여기 가면 아직 인프라는 완전히 갖춰지진 않았어요. 그리고 여기 보이는 데가 다 논이거든요. 그래서 가면 논 view가 보이겠죠. 하지만 막혀있는 뭐가 없으니까요. 이런 뭐 소양강이나 북한강으로 강 view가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춘천은 제가 말씀드린 5동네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경매 나온 물건도 좀 보면서 괜찮은지 좀 살펴볼게요. 이번에 제가 좀 조회를 해보니까 한 4개 정도 물건이 나왔습니다. 아파트만. 첫 번째 물건부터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3 타경 3045번 강원도 춘천시 석사동에 위치한 아파트입니다. 1층인 아파트예요. 제가 뭐라고 했죠? 퇴계동, 석사동이 뭐다? 춘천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동네다. 그 중에 하나 석사동이고요. 토지 면적은 11평, 건물 면적은 18평, 전용 면적입니다. 전용 5구. 감정가는 1억 4천이고요. 현재는 한 번 유찰돼서 9,800만 원대 경매가 진행 중이죠. 미납관리비가 56만 원 있어요. 하지만 2월까지니까 한 번 더 관리사무소에 전화해서 확인을 반드시 해보셔야 돼요. 쭉 올라가면 임차인이 없네요. 소유자가 살고 있으니까 권리분석할 게 없죠. 하지만 우리는 매각 물건 명세서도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돼요. 해당 요구 종결 이후에 작성이 됐고요. 특이사항 없습니다. 안심하고 입찰하셔도 되는 물건이죠. 우리 물건 사진 볼게요. 물건은 조금 오래됐죠. 근데 뭐 복도식은 아니고 계단식이에요. 그쵸? 그래도 방 3개, 엘리베이터도 있는 아파트다. 다만 우리 층수가 1층입니다. 1층. 1층 감안해야겠죠. 위치 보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석사동인데 조금 오래된 아파트들이 이곳에 있다라고 했고, 이거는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곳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여기가 강원대학교가 있기 때문에 바로 앞에 상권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다. 우리 부동산도 한번 좀 살펴볼게요. 우리 실거래가부터 확인을 해볼까요? 79A 타입이고요. 거래는 그래도 있죠. 네, 지방의 아파트 볼 때는요, 거래량이 좀 나와야 돼요. 왜? 우리는 장기로 가져갈 게 아니라 단기로 매도하고 나와야 하기 때문에 거래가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요. 매물량은 어때야 돼요? 나랑 경쟁할 만한 물건들이 적은 게 좋겠죠. 우리 단지 정보 보니까 어때요? 438세대고 나와 있는 매물은 16개, 뭐 많진 않죠? 괜찮죠? 이 점은 아주 좋아요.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1997년이니까 얼마나 됐죠? 거의 36년, 37년 정도 됐고 세대당 0.8대 나오는 아파트다. 그리고 시세 쭉 보시면 우리가 1층이었어요. 그래서 1층이랑 비슷한 걸 찾아야 되는데 1층 1억 5천 있고요. 그리고 2층에 1억 2천, 그리고 2층에 1억 3,300 있네요. 우리가 아파트 볼 때요, 1층이 있고 탑층이 있습니다. 어디가 가장 저렴할까요? 많은 분들이 뭐 1층이나 탑층이 가장 저렴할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1층은요, 확실한 수요가 있어요. 아이들 많이 키우는 집, 그리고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1층을 선호하고요. 탑층은 층간 소음에 좀 민감하신 분들이 선호를 해요. 그런데 2층은 굉장히 좀 애매해요. 계단으로 올라가기도 애매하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기도 애매하고, 그래서 아파트 보시면 2층이 가장 저렴하다. 그래서 2층은 웬만큼 인테리어 해놓지 않는 이상은요, 쉽게 좀 잘 안 나가요. 근데 어쨌든 매도는 돼요. 그래서 1층이 2층보다는 더 비싸게 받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보셔도 2층은 1억 2천, 1억 3,300인데 1층이 1억 5천이죠. 그래서 우리 물건 한 1억 5천 정도 봐도 될까요? 근데 12층 1억 5천인 거 보니까 이거 차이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혹시 얘는 뭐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그러니까 이렇게 오래된 아파트는요, 인테리어 여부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1,000만 원, 1,500, 2,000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 내부에 들어가서 보시는 게 가장 좋겠죠. 이렇게 시세 조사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뭐 1억 4천 정도라고 하면 예를 들어 1억 2천에 입찰 보면요, 내 투자금 얼마 있어야 되죠? 한 3천만 원 있어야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소액으로 충분히 투자가 가능하겠죠. 자, 우리 빠르게 그 다음 물건 좀 볼게요. 2023 타경 55725 강원도 춘천시 퇴계동 물건이죠. 퇴계동도 석사동과 마찬가지로 실제로 춘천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동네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토지 면적이 18평, 그리고 건물 면적은 전용 84인데 토지 면적이 18평이에요. 굉장히 넓죠. 보통 전용 84하면 10평 내외예요. 근데 18평이라는 거는 몇 배예요? 1.7배, 1.8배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동간 사이가 굉장히 넓다. 그리고 굉장히 쾌적한 곳이다. 감정가는 2억 8,100에 나왔고요. 한 번 유찰돼서 1억 9,600만 원의 경매가 진행 중입니다. 미납관리비는 없고 그래도 관리사무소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셔야 돼요. 쭉 올라가면 임차인 없죠. 소유자가 살고 있으니까 우리가 권리 분석할 게 없고요. 하지만 매각 물건 명세서는 반드시 확인해야겠죠. 작성일자 문제 없고 특이사항 없습니다. 사진 볼게요. 우리 사진 보면 잠시만요. 문 보니까 굉장히 좀 새 거 같은데요. 스타일은 좀 옛날 것 같긴 한데 느낌이 뭔가 좀 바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현장에 방문해서 뭐 앞집이나 윗집, 아랫집이랑 좀 비교 분석해 보면 되겠죠. 만약에 문을 좀 바꿨다 라고 하면 내부 인테리어까지 손을 댔겠다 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혹시라도 인테리어가 되어 있으면 얘는 좀 확인을 하시고 입찰가를 좀 높여 써야겠죠. 현장에 좀 방문을 해봐야겠네요. 그러니까 오래된 아파트는요, 전화만으로 확인하면 안 돼요. 간혹 누가 유튜브에 나와서 뭐 아파트는 뭐 임장 갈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좀 오래된 아파트는 반드시 가셔야 돼요. 그리고 네이버 지도 볼게요. 위치가 어디죠? 석사동에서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가 이 에버빌 2차, 에버빌 1차라고 했습니다. 왜였죠? 여기 상권이 있었고 여기에 학원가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바로 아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기도 얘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인기 있는 아파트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바로 옆에 숲도 있고요. 바로 아래 초등학교. 오히려 위에 있는 아파트보다는 초등학교 가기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거의 이 정도면 초품화 아닌가요? 네이버 부동산도 살짝 볼게요. 자, 단지 정보 보면 매물수, 동일 매물 묶기. 총 714세대이고요. 매물은 42개 나왔네요. 한 5% 정도? 그쵸? 많진 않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주차장은 세대당 한 대가 나와요. 요즘은 최소한 세대당 한 대는 나와야 싸우진 않겠죠. 이 전자칠판이 가끔 말을 안 듣습니다. 시세 보면요. 우리 전용 84 거래량 어때요? 굉장히 많죠. 그리고 특징이 뭐예요? 2021년 10월부터 좀 가격이 많이 좀 다운됐잖아요. 근데 조금 다운되긴 했으나 가격은 다 이미 전고점 찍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어요. 실수요자가 많은 곳들은요, 가격에 그렇게 많이 영향을 받진 않아요. 한번 조금 떨어졌다가 원래대로 좀 다 회복했겠죠. 거래량도 굉장히 많다. 사람들이 그만큼 선호하는 곳이다라고 보시면 되죠.
가격은 어때요? 우리 게 6층이었죠? 6층에 비슷한 가격들 좀 찾아보면 되겠죠? 2억 9,500도 있고요. 8층에 2억 8,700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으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시세 조사를 해보셔야 돼요. 왜 이렇게 가격 차이가 났는지 부동산 전화해봐서 인테리어가 되어 있는지, 어떤 거는 상속받은 건지, 어떤 거는 로얄동인지 이런 거 확인해봐서 우리 거는 어느 정도 시세가 되겠구나 라고 명확하게 좀 시세 조사해야겠죠. 우리 게 뭐 2억 9천 정도 나온다라고 하면 얼마 쓰면 되나요? 예를 들어 2억 6천에 쓴다라고 하면 얘는 내 투자금이 얼마 정도 있어야 돼요? 한 뭐 6,500 혹은 7천 뭐 이 정도 있으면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이겠죠? 대출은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입찰하기 전에 확인은 해 보셔야 됩니다. 개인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물건 많이 보네요. 그쵸? 세 번째 물건도 뭐가 나왔나 볼게요. 2023 타경 3076 춘천시 얘도 퇴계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13평, 건물 면적은 전용 59, 18평. 전용 59 치고 얘도 토지 면적은 넓다. 감정가는 2억 1,500, 한 번 유찰돼서 1억 5천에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미납관리비는 전혀 없고요. 쭉 내려보면 임차인 현황, 네, 권리분석 할 게 없죠. 소유주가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각 물건 명세상의 특이사항은 전혀 없습니다. 사진 볼게요. 문 보니까 뭐죠? 이게 원래 아파트에서 이런 문 색깔은 아닐 텐데요. 그쵸? 바꾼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스타일이 좀 옛날 문이에요. 근데 뭐 페인트를 했거나 아니면 필름 작업을 했거나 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얘도 보통 이렇게 핑크색으로 안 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느낌 있게 바꾼 거 봐서는 인테리어를 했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여지네요. 그쵸? 가능성이 좀 있어요. 내부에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소유주가 살고 있네요. 어떻게 확인하면 좋을까요? 그건 제가 수업 시간에 팁을 드렸죠. 네, 그렇게 내부에 들어가서 확인을 좀 하시면 되겠죠. 위치도 봅시다. 네, 위치 어디에 있나요? 어이구야, 아까 비슷한 곳에 있네요. 조금 전에 본 곳이 이곳이었습니다. 어디 어디에 있었죠? 가장 선호하는 에버빌 1차, 에버빌 2차, 이 학원가에 있는 옆에 아파트가 있다. 이 아파트의 특징이 뭐예요? 바로 앞에 CGV가 있다. 그래서 슬리퍼 신고 영화를 보러 갈 수 있다. 예, 아주 좋죠. 그러면 이 아파트도 방금 전에 봤던 아파트 못지않게 사람들의 인기가 좀 있겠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 부동산 한번 보죠. 총 838세대이고요. 나와 있는 매물 수는 43개, 한 5% 정도? 이 정도면 괜찮죠. 양호하죠. 그리고 2002년에 지어졌죠. 뭐 얼마나 된 거예요? 22년 된 거죠. 22년 된 거. 그리고 세대당 0.8대 정도 나오고요. 거래가 굉장히 좀 잘 되고 있죠.
또 거래량이 많고 조금 전에 보셨던 아파트랑 비슷하게 전 고점 대비해서 어느 정도 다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았고요. 거래도 계속 잘 됐습니다. 쭉 보시면 우리가 13층이었죠. 보면 13층 비슷한 가격들 찾아가지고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사를 좀 하시면 됩니다. 어떤 건 비싸고 어떤 건 좀 낮기도 하죠. 그래서 산다, 판다, 투자한다로 반드시 조사해봐서 어느 정도 가격대인지 확정을 지으시면 되겠네요. 한 뭐 2억 정도 한다라고 하고 우리가 1억 8천 정도 쓰면 투자금 얼마 있으면 되나요? 한 뭐 4,500, 5천 정도 있으면 충분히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이제 마지막 물건 보겠습니다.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55619 강원도 춘천시 퇴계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이 14.23평, 건물 면적이 85.99. 여러분 이거는 좀 주의하셔야겠는데 왜죠? 단기 매도가 좀 어려워요. 단기 매도 어떻게 되죠? 전용 8호 이하입니다. 85.99는 8호 초과죠. 8호 이하가 아니기 때문에 매매 사업자로 매도하게 되면 뭐가 나와요? 부가세가 나오죠. 얘는 단기 매도하면 안 됩니다. 얘는 2년 보유했다가 개인으로 그냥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건물분에 대한 부가세가 나오기 때문에 세금 내고 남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개인 매매 사업자로 절대 단기 매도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감정가는 1억 8,600이고요. 한번 유찰돼서 1억 3천만 원에 진행 중이고 미납관리비는 없으나 반드시 한 번 더 확인하시고 임차인 있습니다. 우리 대항력 한번 볼게요. 말소 기준 권리가 23년 11월 31일, 그리고 전입일자는 22년 7월 19일 대항력이 있다. 그리고 확정일자는요, 배당 받아가는 순서죠. 받아가는데 문제가 전혀 없다. 그리고 배당 요구는요, 배당 요구 종기일 이전에 했으니까 문제가 없죠. 하지만 이렇게 선순위 임차인이 있다라고 하면 우리 세 가지 확인을 해야 되죠. 첫 번째가 최우선 변제금, 소액 임차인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하시고, 두 번째는요, 임금채권 확인하시고, 세 번째는 당해세 조세까지 한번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 우리가 다 못 받아간다라고 하면 그 금액 어떻게 해요? 대항력이 있으니까 이분은 1억 7천 다 받을 권리가 있지만 배당을 통해서 못 받아가면 어떻게 되죠? 네, 낙찰자가 인수를 합니다. 쭉 내려보면 다행히 먼저 받아가는 권리는 없습니다. 그래서 1억 7천 이상이다 라고 하면 들어가셔도 되지만, 만약에 시세가 1억 7천이 좀 안 된다, 좀 애매하다라고 하면 이 물건은 그냥 패스하시는 게 맞겠죠. 매각 물건 명세서부터 작성일자 문제 없고요. 제시의 물건도 포함이래요. 자, 이 물건 사면 태양광 설비를 준다라고 합니다. 아마 햇볕이 굉장히 잘 드는 곳인가 봐요. 따뜻하겠네요.
물건 사진을 보면, 자, 어때요? 아파트, 옛날 아파트고요. 문은 네, 특별한 이상은 없습니다. 아, 이건가 봐요. 이거 태양광 설비 위치 보면요. 퇴계동이죠. 네, 아까 말씀드렸던 아파트 중에 하나네요. 이 아파트, 그리고 이렇게가 90년대 지어져서 굉장히 좀 오래된 아파트인데 그만큼 가격이 저렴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눈여겨보셔도 되는 곳입니다. 왜냐하면 이 바로 앞에 뭐가 있어요? 남춘천역이 있습니다. 경춘선 지나가죠. 그리고 앞에 상권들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저희 아파트는 총 600세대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매물은 23개 있으니까 뭐 매물량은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리고 94년도에 졌네요. 한 30년 된 아파트죠. 세대당 0.63대밖에 주차는 안 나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고요. 시세 확인해 보면 우리 전용 84, 거래가 그렇게 많진 않아요. 뭔가 중간에 뚝 끊겼어요. 부동산 침체기 때 똑같이 좀 빠진 것 같아요. 그 전에 본 아파트들은 어땠어요? 가격이 조금 떨어지긴 했지만 거래는 계속 됐단 말이죠. 하지만 이건 좀 거래가 끊겼고 다시금 이제 거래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선순위 임차인이 있으니까 최소 뭐 1억 9천 정도는 돼야 될 것 같은데, 네, 시세는 1억 9천 정도 될 것 같긴 한데요. 이거는 조사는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최근 거래만 보면 한 1억 9천 정도에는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다라고 하면 뭐 들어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뭐 1억 7천에서 경매 뭐 유익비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써야겠죠. 그래서 1억 7천5백 이상은 써야겠네요. 그러면 내 투자금 얼마만 있으면 돼요? 한 4,500? 그 정도 있으면 입찰할 수 있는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래서 물건 4개 다 봤고요. 오늘은 이렇게 춘천 물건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아파트를 투자하신다라고 하면요, 지방 물건 괜찮습니다. 편견 없이 보셔도 괜찮아요. 만약에 우리가 일반 매매로 부동산을 산다라고 하면요, 사실 더 따져야 될 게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시세로 사고 궁극적으로 얘가 올라야 시세 차익을 먹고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요소들을 꼼꼼히 따져봐야 되는데, 우리는 어떻게 투자를 하죠? 경매로 현재 시세보다 저렴하게 사서 현재 시세대로 팝니다. 그래서 언제나 안전마진을 확보하고 그만큼 시세 차익을 가지고 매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경매로 접근하실 때는요, 이런 지방 아파트도 괜찮고요, 이런 지역에 대한 편견은 조금 버리셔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거는 거래가 되느냐, 그리고 매도를 할 수 있느냐만 된다라고 하면요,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상 더낙찰TV의 류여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